유튜브에 보면 보이지 않는 고릴라라는 제목의 영상이 있습니다. 일종의 실험 영상인데요. 그 실험 영상을 본 사람들 가운데 절반이 그 고릴라를, 그 영상 가운데 나오는 그 고릴라를 보지 못했다고 대답을 합니다. 어떻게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을까? 뻔히 눈앞에 고릴라가 지나가고 있음에도 그 고릴라를 보지 못했다. 그에 대한 대답은 무주의 맹시라는 말로서 설명을 합니다. 다른 것에 집중하느라 눈앞에 있는 어떤 것을 보지 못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도 늘 그렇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인정하는 것만 바라보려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안식일에 집중하느라, 율법에 집중하느라 눈앞에 있는 기적들을 보지 못했습니다. 병이 너무나 깊어서 38년이나 됐는데도 그 힘든 병을 현장에서 예수님께서 고쳐주시는 그 치유의 과정을 보고, 또 친구들에 의해서 들것에 실려왔던 사람이 현장에서 일어나고, 나면서부터 소경이었던 사람이 현장에서 본다고 간증을 하고, 또 한쪽 손 마른 사람의 팔을 회복시켜주는 그 모든 일들을 보았으나, 바리새인들은 눈앞에서 펼쳐지는 그 기적을 기적으로 인정하지도 못했고 예수가 메시아이심도 깨닫지도 못했습니다. 그런 현상은 의도적인 것, 즉 보고 싶은 것만을 보는 것, 또 보고 싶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눈을 감아버리는 것과 또한 삶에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을 당연시하면서 의식하지 못하는 경우에 자주 일어난다고 합니다. 어떤 경우가 되었던 것은 그것은 영적인 생명력에 대한 큰 위협을 주는 것들이 되겠죠. 그래서 영적인 생명과 성숙함을 가늠할 수 있는 진실한 실험은 단조로움 속에서 기적을 발견할 줄 아는 것이라고 합니다. 영적인 생명과 성숙함을 가늠하는 가장 진실한 그 테스트, 그 실험이 그 단조로움 속에서 기적을 발견하는 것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반복되는 일상이 우리의 시각을 무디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적을 감지하는 능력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나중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도 잊어버리게 합니다. 그러나 일상에서의 감사는 그것을 깨어나게 합니다. 내가 인식하거나 경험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도 일하시지 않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모세가 이 땅에 태어났을 때 이스라엘을 이끌 위대한 지도자가 되리라는 것을 그의 부모들이 계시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그 부모가 목숨을 걸고 믿음으로 모세를 3개월 동안 숨겨주죠. 그리고 더 이상 아이를 감출 수가 없을 때 아이를 갈대 상자에 놓고 나일강 갈대 사이에 두고 그 딸 미리암을 시켜서 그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살피게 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하나님의 타이밍은 바로 그때 바로의 딸이 나일강에 목욕하러 왔다가 그 상자를 발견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상자 속에 있는 아이를 보게 하죠. 그 바로의 공주는 히브리 사람의 아이인 것을 뻔히 알면서도 불쌍한 마음이 들어서 그 아이를 자신의 양자로 삼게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말살하려는, 다 죽여버리려는 바로의 딸을 통해서 모세가 구원받게 하고 당시 최고의 학문을 배우고 익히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참 기가 막히죠? 예, 그렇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불가능한 일이 역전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범사에 그를 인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잠언 3장 6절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예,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시나 우리 손에 잡히지 않으시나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로 날마다 기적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기적을 누리며 사는 것에 또 인정하며 사는 것에 인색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 먼저는 우리 안에 있는 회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의 경험에서 비롯된 편견인 그 불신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들을, 기적들을 누리지 못하게 만듭니다. 뿐만 아니라 가짜 기적에 대한 얘기들이 진짜 기적을 믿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과거에는 원하는 대로, 과거에 원하는 대로 일어나지 않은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한 그 실패의 경험들도 우리로 하여금 기적을 믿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때문에 기적을 경험하려 한다면 먼저 우리 안에, 내 안에 잠복하고 있는, 내 안에 머물러 있는 실망들을 대면할 줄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 없음을 도와달라고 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매일의 삶은, 매일매일 우리가 맞닥뜨리는 삶은 기적의 날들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가 여러분에게 기적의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